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 청나라 황제, 예, 제육 대 황제인 건융 황제에 대해서 사주를 한번 풀어보죠. 건융 황제. 황제 사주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한번 보죠. 예, 황제 사주는 좀 특별한가? 특별한 점이 있긴 분명히 있죠. 자, 건융 황제의 사주. 청나라 황제 육 대죠. 그러면 건융 황제는 아마 이게, 어, 이렇게 우리나라에도 많이 알려진 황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드라마나 또는 영화나 이런 것에 한 번씩 등장하는 건융 황제의 사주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자, 경일간이, 경일간이 밑에 유월에 생했죠. 그래서 유월에 생하고 겁재가 투간되고, 그래서 본신이 예, 예, 약하지 않는 듯. 그러나 편관, 편관, 정관, 지지의 정관 해가지고 예, 정편관이 삼 일을 봤으니까 예, 살이 왕한 셈이 됐죠. 했을 때 이렇게만 구성돼서 사주 구성됨을 보면은 어떻게 이런 사주가 황제가 될 수 있을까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그러니 제가 이제 저 전에 이제 많은 영, 전에 이제 영상 속에 자오묘유 그래서 이제 사위순전격이죠. 이제 사위순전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린 바 있는데, 예, 자오묘유가 다 있다. 자오묘유는 이제, 예, 사왕지죠. 사왕지. 사왕지면서도 사정방이라. 예, 사정방의 이의가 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십사 위에서 사정방, 동서남북 사정방이 사이가 되고, 이십, 이제 십이 지지를 놓고 둥글게 폈을 때가 사정방, 동서남북 사정방이 되는 사정방 또는 사왕지. 우리가 이제 자는 수의 사, 이제 수의 왕지고, 오는 화의 왕지고, 유는 금의 왕지고, 묘는 음, 목의 왕지. 그래서 지지에 자오 묘유가 다 있으면은 사위순전격이다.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모든 책을 찾아보면은, 음, 책을 찾아보면은 그렇게 썩 좋지 않게 해석돼 있어요. 자오묘유가 다 있으면은 에, 저 풍류를 즐기고 색을 즐기며 뭐 어쩌고 저쩌고 여성, 여성은 파가하고 어쩌고 저쩌고 나오죠. 그러면서 남자는 이제 독서를 하-, 독서를 해서, 어, 뭐냐 잘 되는, 음, 면도 있다. 이렇게 나온, 이렇게밖에 이제 거의 대부분 책들이 이렇게밖에 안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왜 우리나라에 전해진 책 중에는 이렇게 간소화되어 있을까? 이제 진, 진술충미나 인신사에는, 음, 크게 부귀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coughs> 사요 자오묘유는 왜 그렇게 좋지 않게 평이 나와 있을까? 이게 이제 사실 의문을 품고 이제 많은 이제 다른 나라 또는 우리나라 왕들 또는 다른 나라 왕들을 이제 이렇게 치면은 생년월일, 요, 요즘에는 이제 하도 그 정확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생년월일을 알게 되면은 그 생년월일이 기록에 분명히 있는 생년월일 때문에 그 생년월일 자체가 정확하다. 또 이제 또 청나라는 나라 자체가 음력, 음력을 아주 명확히 대중, 대중성 있게 또는 황실에서도 아주 그 음력을 뚜렷하게 썼기 때문에 아주 분명하다. 이게, 이게 왕이 육 대니까 왕자로서 태어났으니까 그 생일이 예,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지, 기록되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분명하게 기록했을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이죠. 청나라 자체가 음력을 그대로 썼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지금 양력이라고 하는 것, 양력을 쓰듯이 청나라는 음력을 분명하게 썼기 때문에 정확할 것이다. 그러면 건융황제의 생일에, 생일에서 그리고 기록에도 이 건융황제에 대한 기록도, 기록은 자오묘유, 즉 이렇게 뚜렷하게 이런 사주 구성이 됐다라고 기록에도 있다라고 어, 저는 이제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사주가 분명하다는 것은 확신할 수 있다. 그래서 자오묘유는 당시에, 당시에도 황제의 사주다라고 어, 봤다. 그런 기록이 있다라고 이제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우리나라의 책에 나온 기록에는 자오묘는 그렇게 썩 좋지 않는 평으로 나와 있는데 분명하게 건융황제의 사주는 자오묘유가 뚜렷하게 있다.
그러면 그냥 자오묘유 사이순전을 보지 않고 다른 구성으로 보면 정편관이 개답져 사리왕하고 본신이 양인 떼서 양인가설이 하지만 정관을 받기 때문에 그 격 자체가 품위가 떨어지고 해서 좌우충이요 묘유충이요 해서 겁재까지 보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예, 아주 좋지 않는 사주로 해석될 가능성이 큰데, 좌우 묘유로 보지 않으면은 절대, 물론 이제 편관도 있고 정관도 있어 편관에서 가, 양인 가설돼서 겁재도 있고 여기 어, 이제 상관, 상관성이 있어서 정관을 깨고 해도 정관이 살아남지만은 역시 그래도 에, 권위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어, 명백하게 그냥 자오묘 사이 순정격이 아니면은 좋지 않는 사주다. 그거는 명확하게 에, 볼 수 있죠. 그렇지만 자오묘유가 뚜렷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 황제의 사주가 된 것이다. 황제의 사주가 뚜렷이 예, 된 것이다. 했을 때에 우리가 이제 에, 이 말하자면 건융 황제의 부친, 예, 부, 그러면 부친이 이제 옹정 황제죠. 옹정 황제. 예, 건융 황제의 아버지. 아직 옹정 황제의 사주는, 사주는 어떻게 됐냐? 예, 옹정 황제, 건융 황제의 아버지인 옹정 황제의 사주도 자오묘유가 뚜렷이 있다. 그래서 황제를 지녔다. 그러면 옹정 황제도 유명한 청나라에서 아주 영토를 넓히고, 예, 정치를 잘한 아주 유명한 황제죠. 그래서 에, 자오묘유는 명백히 황제의 사주 구조를 갖춘 사위순전격이다. 이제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일간에 따라서 이제 그 성격, 성정은 이제 이렇게 달라지겠지만, 사람의 그 성향은 달라지겠지만, 명백히 자오묘유는 황제의 사주라는 걸 명확히 알 수 있다. 즉, 건융 황제의 아버지 옹정 황제도 자오묘유를 갖춘 사위순전격을 갖춘 사주였다. 그렇지만 일간은 정일간이죠. 정일간이고, 어, 건융 황제는 경일간이고, 그래서 일간만 다를 뿐 사위순전격은 에, 같다. 그래서 에, 자오묘유가 다 있다. 있으면은 황제의 사주이면은 분명하다.
물론 이제 그 운도, 운도 중요하겠지만은 여기 운은 상당히 어떤 큰 영향을 이제 정치하는 데 있어서 또는 황제의 노릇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영향력이 있겠지만은 어쨌든 자오묘유 순정격은 음, 황제의 사주를 갖춘 구조이면은 명백하다. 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 건융 황제가 정치를, 이렇게 황제의 노릇을 육십사 년간을 했죠. 육십사 년간. 육십사 년간. 그러면은, 예, 이 건융 황제의 조부, 조부가 이제, 예, 최장, 그렇게 육십일 년간을 이제 육십일 년간을 했는데, 조부가 이제 저기죠. 어, 강희제죠. 강희제. 예, 청나라 역사를 보자는 게 아니고 이 사주 구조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거 설명하는 건데, 강희제 할아버지인 건융황제 할아버지인 강희제가 육십일 년간을 이제, 예, 예, 제의를 했는데, 조부의, 조부의 육십일 년간을 넘겨서 이제 하면은 안 된다 해가지고 자기가 육십일 년간을 채우고, 육십일 년간 채우고 나머지 삼 년은 이제 섭정을 한 거죠. 섭정. 그러면 자기 아들이 이제, 예, 가경제죠. 가경제. 가경제 아들이, 가경제가 황제가 돼서 이제 나머지 삼 년간 자기가 죽을 때까지 삼 년간은 이제 섭정을 한 거죠. 섭정. 그래서 육십사 년 동안에, 예, 말하자면 집권을 한 셈이 되는데, 이제 건융 황제가 만약에 경일간이 아니었다면 그냥 육십, 자기가 죽을 때까지 황제를 했겠죠. 이제 조부에 대한 그런 예를 안 갖추고, 예, 경일주가 아니었다면. 예, 그런 성향은 이제 일간에 따라 달라지지만 자오묘유 사위순전격은, 예, 분명히 왕의 사주다. 즉 여기서는 이제 황제지만 그냥 통틀어서 이제 왕의, 왕이 될 만한 사주다. 그러면 현재는 이제 대통령이 될 만한 사주다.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나라의 총책을 맡는, 음, 책임자가 될 사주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성향을 보면은 편관이 왕이기 때문에 이 건융 황제 자체가 권력력이 대단하다. 편관, 편관이 그대로 살아있죠. 권력력이 대단하고 상관, 상관이 있기 때문에, 예, 그 이제 야, 변덕스러운 것 또는 이제 이렇게 말, 말을 이렇게 말 구슬림도 이런 것도 상당히 잘했을 것이다. 그러면서도, 어, 어떤 그런 체, 체계적 이게 법도 이런 것도 상당히 준수했을 것이다. 밑에 정관이죠. 정관 정계. 이렇게 꼼꼼하면서도, 어, 그런 것들이 상당히, 예, 지키려고 애를 썼을 것이다. 예, 겁재도 있고, 어, 상관도 있기 때문에 또한, 예, 양인 겁재죠. 그러니까 말재주도 이렇게 상당히 뛰어났을 거다. 상관 예술성에 이렇게 뭐 시를 읊는다 할지 또는 그런 말, 말로서 어떤 재미를 느낀다 할지 이런 것들이 상당했을 것이다. 예, 라고 볼 수 있죠. 예, 잠깐만, 잠시만. 예, 예, 다시 해보죠. 이 경일간이 이제 예, 편관, 편관 이제 그 권력 욕심이 자기가 황제이긴 해도 권력 욕심이 대단해서 어떠한 자기를 이 약간 어렵게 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보이면은 상당히 냉철하게 처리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 정관, 정관, 이제 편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해서 어떠한 제도적 준수를 하려고 애를 썼겠지만 편관성이 또 주어져 있기 때문에 권력력이 대단하면서도 난신이 반드시 난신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음, 엄벌적, 이렇게 형벌적 이런 것들이 아주 어, 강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정치적 탄압이라는 그러한 에, 오명도, 어, 이제 오명이라기보다도 그러한 말도 많이 들었겠죠. 이 사주 구조상 보면은 이런 겁재, 겁재, 겁재니까 에, 나의 세력이면서도 음, 나를 에, 나에 반하는 그러한 세력도 있었을 것이고, 상관, 상관도 역시 상관도 예, 난신, 배반자, 물론 이제 나에게 좋은 충신 또는 나에게 헌신하는 예, 신하이기도 하지만 신하이기도 하지만은 난, 이렇게 나를 배반하고 어, 예, 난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러한 음, 사람들도 어, 많이 예, 나타났을 것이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그 형벌적, 이렇게 정치 탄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제 거기에는 벌을 받아야 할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는 사람도 있었겠죠. 그래서 정치적 탄압도 꽤, 예, 이 건융황제라는 사람이 했을 것이다. 그러면 보면은 남방 화황제를 거치면서 동방 모황제로 가죠. 이게 관원에다 재성원이죠. 이 관원 때의 권위가 음, 대단했겠죠. 그러면서도 역시 모광절이기 때문에 이 관을, 관을 이제 관이 왕성하는 음, 제이기관이었다. 그러면서 요 자체의 자오묘유의 본신이 양인의 겁재에 출되고 본신도 왕하고 또는 왕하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 자오충의 묘유충 이런 개념들은 이 사위, 이게 사위 순정격에서는 물론 그런 그 풍파 이런 것은 있을 수 있지만은 이게 격, 격국으로서 또는 이것을 그대로 순수하게 자오묘 사위 순정격 받아들여야지, 좌우충이니 묘유충이니 또는 자유판이 오묘판이 이렇게 에, 이런 것들을 적용해버리면 에, 많은 부분을 놓칠 수 있다. 만약에 격국을 보지 않고 사위 순정격을 보지 않고 이 구성대로만 본다면 에, 꽤 좋지 않는 결과를 초래한 인생에서 그렇게 썩 좋지 않는 에, 사주 구성이 되는 것이죠. 이게 이 이제 이제 몇 영상에서 격국을 제가 많이 강조를 했는데, 이것도 역시 격국을 보지 않고 또는 우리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 내에 있는 책들 속에서 그 자오묘에 대한 좋지 않는 평 이런 것만 가지고도 단순하게 판단해 버리면은 예, 틀려버릴 수 있다. 명백히 자오묘유는 기록에 건융황제의 명으로서 뚜렷, 뚜렷하게 주어져 있다. 그래서 건융황제의 부친 옹정황제도 자오묘유가 있는 사주 구조였다. 그러면서 어, 집권을 오래도록 장수하는 운, 이렇게 왜 장수를 했는가 보면은 이 자오묘유에서 양인 쭉 보면은 묘대운의, 묘대운의 양인과의 충이지만은 자오묘유 순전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재성이 여기에 가해진다고 해서 나쁠 것이 없다. 즉 양인격을 썼다면 양인충에서 흉하게 됐겠지만은 이거는 양인격이 아니고 자오묘유 순전격이다. 그래서 여기에 물론 이제 양인 가살에 이렇게 이제 주어져 있고 이런 권위들이 같이 주어져 있긴 하지만은 이런 것도 이제 심적 요소나 나의 신상 요소들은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지만은 자오묘유에 대한 사위 순정격에 대한 개념을 두지 않고 달리 평해버리면은 많은 문, 해석하는데 문제점이 있다. 그래서 이때도 왕성하게 에, 에, 하는 이제 움직이는 그러면서 에, 장 이게 오래도록 육십삼 년간 이렇게 육십사 년간을 이제 에, 집권을 했으니까 삼 년간은 물론 섭정이지만 그러면 이 이것만 보더라도 예, 장수명이죠. 이렇게 자기가 황제로서의 직위를 육십 년 넘게 누렸다는 것은 예, 대단한 음, 예, 운이죠. 운과 명이죠. 그러면서 물론 이제, 에, 그 많은 우여곡절들 또는 죽을 고비 이런 것들이 있었겠지만, 에, 어찌됐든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자오묘유 사위순전격은 황제의 사유였다. 그러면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에, 정치인 중에 자오묘유가 있는 사주가 있을까? 예, 한 분이 계십니다, 지금. 그분은 이제 좀 이제 나중에 제가 한번 그분의 사주를 여기 이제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자오묘유를 가지고 계신 분이 지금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있으시다. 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 우리 이제 그 명리를 이렇게 해석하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정치적 중립에 서서, 예, 설명을 해야, 아, 좋다고 저는 봐요. 어디에 치우치면은 이제 자기 편파적 그 해석이 주어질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예, 주어질 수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늘 중립적으로 해석을 하려고 하는데, 혹, 에, 여기에 이제 그분의 사주를 제가 만약에 지금 올린다면 혹 편파적으로 저를 이제 바라볼 수도 있을 수가 있고, 또는 제가 그 설명을 할 때에 사실 사주에 나온 사주 그대로 설명을 했는데, 에, 아, 저 사람은 편파적으로 해석을 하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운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풍토가 약간 이제 그건 좀, 음, 예, 좀 곡절들이 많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중립적인 설명하려고 해서 정치인들을 지금 현재 거의 뭐 잘 이렇게 사주 설명하는데 시점풀이에서 올리지 않는 이유가 그런 점도 있어요. 뭐 정치인들이 이제 풀 수 있는 분들이 사주 이게 시점풀이에서 지금 현재 정치인들, 정치인들을 어, 올려서 충분히 풀 수 있는, 음, 자료들이 다 있어요. 뭐 저 윤 대통령부터 해가지고 윤, 저, 그 영부인까지 해서 그 굵직한 뭐 대표들 또는 기타 엄청 많죠. 그러면 그분들 자료들이 다 있는데 제가 그분들을 지금 안 올리는 이유가, 예, 그런 일면이 있다. 이제 정치적 그런 중립성 일면을 지키려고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저는 중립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다 보면은 이 부, 이 어떤 부분을 꼭 말해야 되는데 이걸 말하면은 듣는 분, 보는 분들은 아, 이 사람 편파적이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보는 분들은 사주는 완전하게, 예, 정확하게 해석을 하신 분들은 이해를 하겠지만 그렇지 못하면은 그렇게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예, 자제를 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혹 이제 여러분들이 왜 정치인은 한 번도 안 올리지? 이제 이렇게인데, 이제 앞전 영상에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도 올렸고 이명박 대통령도 올렸고 이랬는데, 그분들은 이미 이제 은퇴를 하시고 한 분은 돌아가셨고 한 분은 이제 아주 노익장으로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또 적당한 선에서 제가 이제 해석을 해서 사진을 올렸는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 또는 기타 뭐, 예, 자꾸 하신 대통령 분들만 이렇게 이승만에서부터 이제 쭉 이렇게 몇, 여러 분 계시죠. 그래서 그분들을 다 올릴 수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이제 그 정치적으로, 예, 예, 이념적 이렇게 반으로 나눠져 가지고 이제 그런 요소들이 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다른 나라, 이렇게 뭐 건융황제랄지 뭐 서태후랄지 또는 뭐 엘리자베스 여왕이랄지 이런 분들을 올리고 있는 이유가 이제 우리가 혹 이제 비교를 해볼 수도 있는 문제죠. 그래서 이분들은, 이분들도 되도록이면은, 예, 그냥 그 적당한 선에서 이제 아주, 어, 어떤 비판적 그런 것보다도 이 사람, 이분의 업적 또는 해왔던 대략 또는 성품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사주 구조, 즉 격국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다 라고 이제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또 이제, 에, 이제 저는 이제 영상을 쭉 올리면서 이제 다른 영상을 이제 보면은, 예, 내년이, 올해가 이제 계유년이고 내년이 이제 갑진년이죠. 갑진년인데 세운, 그러니까 일간으로 해서 이제 예를 들자면은 이제 을일간이면은, 예, 갑일간이면 이게 갑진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해서 이렇게 이제 해석한 것이 있고 이제 쭉 많은 영상들이 있는데, 조금 이제 좀 제가 주저한 면은 있어요. 그걸 나 이제 해보라고 한 분도 있는데, 주저하는 면은 뭐냐? 사주 구조 없이 어떻게 대운도 없이 어떻게 세운을, 에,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제 이렇게 이제 저는 말을 하는데, 어, 그런 점을 다 떠나서 한 번쯤은 해봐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하는데 좀 망설이고 있어요. 자, 어찌됐든 건융 황제의 명은, 예, 경일간이 자오묘유를 다 보아서 사위순전격을 이루고, 어, 황제의 사주가 되었다. 그래서 편관도 있고 양인도 있어서 양인가사라고는 하지만은 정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의미는 많이 태, 태우된 것이지만, 어찌됐든 황제 사주에서, 에, 권위의식이 이렇게 권력 욕심 또는 권위의식이 대단하다, 에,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여기서 자오충이니 묘유충이니 이런 개념은 되도록이면은 예, 크게 참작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물론 풍파적인 요소들이 있겠지만은, 그리고 이제 옹정황제, 건융황제, 부친 황제도 자오묘유 사위순전격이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설명을 이제 해드린 거고, 자오묘유는 예, 황제의 사주였다. 사위순전격. 그래서 사황, 이제 사황제라고 하기도 하고 사정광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오묘유. 그리고 이제 이 성경을 보면은 정편관이 있고, 이제 정관이 어쨌든 왕하죠. 편관도 있지만은, 그래서 어, 법도를 지키려고 애쓴 황제였지만은 겁재, 겁재나 상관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에, 자기 성격대로 또 정치를 많이 에, 에, 어찌됐든 뭐 정적들, 뭐 탄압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셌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성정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에, 청나라 제육 대 황제 에, 건융황제의 사주를 한번 봐봤습니다. 그래서 사위순전격에 해당이 돼서 황제의 사주가 되었다. 이제 그 성정은 상당히 예, 법도를 지킨다고 애를 쓰면서도 또는 의리를 지킨다고 애를 쓰면서도 어, 상당히 예, 정치적 탄압도 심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건융황제 사주. 다음 시간 또 다른 사주를 한번 봐보죠. 감사합니다.